기본 구성 품목은 카메라하고 이런 이제 배터리하고 충전할 수 있는 케이블, C타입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건 그냥 일반 핸드폰 충전기 있죠? 그걸로 충전하시면 됩니다. 처음에 제품을 받으시면은 한 10시간 정도 충전을 해주세요. 21700 고용량 배터리가 들어가 있어요. 자, 여기 보시면은 회색 부분이 있고 흰색 부분이 있는데 처음에 충전하실 때는 여기 흰색 부분이 있죠? 이걸 이렇게 손톱으로 이렇게 당기면 이렇게 빠집니다. 주의사항은 이걸 당기지 마세요. 당기면 이게 떨어져요, 여기가. 근데 만약에 떨어진다 해도 큰 문제는 없어요. 그냥 꽂고 쓰시면 돼요. 고무 패킹이 방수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물이 밑으로 흘리기 때문에 물이 들어갈 일이 없죠. 이렇게 설치하시면 안 되겠죠. 그래도 안전하게. 여기 고무 패킹이 또 있어요. 여기를 이렇게 열면 이렇게 열려요. 여기 이제 슬롯이 있어요. 통신사 유심칩과 SD카드 꼽는 슬롯이 여기 있어요. 이 리셋 바늘로 왼쪽은 리셋이라는 구멍이에요. 이거는 만지시면 안 되고 오른쪽에 구멍을 딱 누르면 이렇게 튀어나와요. 그럼 손톱이 긴 분들은 빼시면 되는데 남자들은 손톱이 짧죠? 그럼 이런 핀셋 같은 걸로 이렇게 살짝 이렇게 빼시면 돼요. 이게 얇다 보니까 밑으로 꺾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망가지겠죠? 여러분, 이 카메라는 고가예요. 비싼 거예요. 비싸기 때문에 관리를 갓난애기 다루듯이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슬롯이 한쪽은 SD카드 꼽는 데고 한쪽은 통신사 유심칩을 꽂는 난이에요. 자, SD카드를 여기 홈이 있어요. 자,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통신사 유심칩 있죠? 이쪽이 깎여 있어요. 깎이는 부분을 이렇게 맞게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렌즈 방향이 바닥 방향으로 해서 금색 부분은 접촉 부위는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딱 집어넣으시면 되는 거예요. 바로 이거를 배터리를 딱 꽂으면 여기 보세요. 빨간불이 바로 들어와요. 자, 들어오죠? 전원 버튼 누를 필요도 없어요. 이렇게 바로 들어와요. 자, 그 다음에 이 부분을 손톱으로 이렇게 하면은 자, 이렇게 연결이 돼요. 자, 됐죠? 태양광 패널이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꽂으시면 돼요. 자, 이 부분이 지금 젠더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절연 테이프 있죠? 물이 안 들어가게끔만 고정하시면 되는 거예요.